허리 아프다는 얘기는 주변에서 정말 흔하게 좀 듣잖아요. 그런데 막상 뭐 주사 맞아도 낫질 않고 이제 수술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조금 이제 고민이 될 것 같은데요. 정말 허리가 아프면 수술밖에 좀 답이 없는 건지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을지 아마 시청자분들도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서울세계로병원 변찬웅 원장님과 함께 이 부분을 제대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세계로병원 변찬웅 원장입니다.
허리가 아프다고 하면 수술해야 한다는 말을 많이 듣는다고 하는데요. 모든 척추 질환이 다 수술이 좀 필요한 건가요?
척추 병변과 증상의 정도에 따라서 결정을 해야겠지만 모든 척추 질환이 수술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환자 10명 중에 7명은 보존적인 치료, 시술만으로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즉, 허리가 아프면 무조건 수술은 오해입니다. 환자분에게 꼭 필요한 경우에만 수술을 권하고 그 외에는 다양한 비수술 방법을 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수술 말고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좀 신경 성형술이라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시술인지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신경 성형술은 꼬리뼈나 척추 사이로 이 가는 관, 카테터를 넣어서 신경막 주변에 달라붙은 유착을 풀어주는 시술입니다. 거기에 약물을 주입해서 염증 물질을 씻어내서 통증을 줄입니다. 쉽게 말하면 눌려있는 신경을 풀어주고 불필요한 염증은 청소해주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수술처럼 뼈를 깎거나 절개하지 않고도 통증 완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수술 없이 통증이 좀 좋아지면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이 방법은 주로 어떤 환자분들에게 권하시나요?
보존적 치료, 즉 주사치료, 약물치료, 물리치료로도 좋아지지 않는 경우에 고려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수술 후에도 통증이 남아있는 환자에게 처음 사용했는데 지금은 디스크, 협착증, 급성 만성 통증까지 적용 범위가 넓어졌습니다. 비교적 심하지 않은 디스크에도 효과가 있고 환자 상태에 맞춰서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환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건 효과일 것 같은데 실제로 요거는 어떤 효과를 볼 수 있나요?
대표적으로는 허리 통증과 다리로 내려가는 방사통에 효과적입니다. 목 통증과 팔저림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장점은 많습니다. 국소 마취로도 가능하고 당일 입퇴원이 가능합니다. 또 피부 절개가 거의 없어서 흉터가 남지 않고 시술 직후에 바로 일상생활에 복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고령 환자분들도 안전하게 받을 수 있고 척추 안정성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원장님, 그러면 혹시 실제로 이 신경 성형술을 받고 좋아지신 사례 하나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많습니다. 예를 들어 퇴행성 척추로 고생하시는 70대 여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허리 통증으로 몇 분 걷기도 힘들다 보니까 근육량이 다 빠져서 허리 통증이 악화되는 악순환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타병원에서 주사치료도 여러 번 해봤지만 효과가 오래 가지 않았고 저희 병원에서 신경성형술을 시행하고 나서는 통증이 확실히 줄어들어 지금 하루에 30분 이상 산책이 가능해졌습니다. 환자분 본인뿐만이 아니라 가족들도 삶이 달라졌다고 표현하셨어요. 이런 사례처럼 삶의 질을 빠르게 회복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는 시술입니다.
그러면 원장님, 관을 신경 쪽에 넣는다고 하셨는데 혹시 시술 후에 통증이 좀 더 생기거나 아니면 다른 부작용은 없을까요?
관을 넣어서 물리적인 힘으로 신경막의 유착을 풀다 보니 일시적으로는 신경막이 자극을 받아서 시술 직후에 뻐근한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며칠 내에 호전되고 안정됩니다. 만약 증상이 오래 가거나 불편하다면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심각한 부작용은 드물고 안정성이 높은 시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허리 통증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수술만 생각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오늘 변찬웅 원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신경 성형술은 일상으로 빠르게 복귀할 수 있는 안전한 방법이 될 수 있겠는데요. 허리나 다리 통증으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혼자 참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의해 보시기 권해드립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